테슬라 활 이대로 질 수 없다!
당신은 나의 동반자.
테슬라가 텍사스 기가팩토리에서 생산 효율을 극대화하여 자체 생산 배터리인 사육팔공을 최저가로 달성하여 중국과의 가성비 싸움에 질 수 없는 포문을 열었습니다. 엔지니어 출신 일론은 유명한 일화죠. 일주일 내내 하루 종일 공장에서 먹고 자며 자신이 가지고 있는 회사의 모든 문제에 대해 빠른 조치로 인해 생산 효율을 극대화하는데요. 텍사스 제조팀이 생산량을 증대시켜 외부 공급업체와 비교해 비용 효율성에서 우위를 점하게 되었다라며 자체 생산 배터리 셀이 가장 낮은 비용으로 생산되는 셀로 자리매김했다라며 미국 내 자체 생산에 대한 성과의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전기차 하면 가장 중요한 게 배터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배터리를 미국 내 자체 생산을 한다는 것은 관세 타격에서 피할 수 있을 거고요. 점점 생산 효율이 증가할 시에 더욱더 좋은 영업이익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재무제표에 영향을 끼치는 주가는 올라가고, 아시겠죠?
당신은 나의 동반자.